내가 개발자라면 사이드 프로젝트를 자주 만들어 봐야 되고요. 예를 들어 이상한 게임을 개발하던 개발자들이 있었는데 거기 대표가 심심해서 남는 시간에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든 거예요. 사내에서 팀원끼리 쓰는 뭐 메신저 같은 거였고요. 간단하게 자바스크립트로 만들었습니다. 근데 원래 만들던 게임이 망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사이드 프로젝트로 만들었던 이 메신저를 슬랙이라고 이름 붙여서 이렇게 단독으로 서비스하기 시작했고요. 7년 뒤에 30조 원에 팔렸습니다. 이번엔 테크 뉴스 사이트를 만들던 개발자들이 있었고요. 근데 그때 당시에 Ruby on Rails로 만들고 있었는데 뭐 오픈소스 프레임워크였고요. 그래서 개발자들도 거기다가 코드를 좀 기여하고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, 근데 그때는 간단한 코드를 기여하는 게 너무 귀찮은 작업이었어요. 그래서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에 되게 쉽게 코드 기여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하나 만든 겁니다. 역시 주말에 만든 사이드 프로젝트였고요. 이름은 GitHub이라고 지었는데 10년 뒤에 10조 원에 마이크로소프트에게 팔렸습니다. 물론 이런 건 개발자 좋다고 선동할 때 쓰는 예시고요. 이런 거 말고 소소하게 용돈 벌려고 사이드 프로젝트 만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앱이나 컨텐츠 같은 거 만들어서 광고 달고 그런 분들은 이미 많이 있고요. 아니면 간단하게 맥북 스크린샷을 예쁘게 바꿔주는 앱을 만들어서 이렇게 돈 버는 사람들도 있고요. 모니터들을 아주 상세하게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든 사람도 있고요. 여기서 구매 링크 누르면 아마존에서 뽀찌를 받는 것 같은데 이걸로 월 50만원 정도 쏠쏠하게 번다고 합니다. 아니면 GPT 덕분에 AI 서비스 만드는 것도 되게 쉬워졌기 때문에 AI 서비스도 요즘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고요. 이런 사이트 보면 AI 딸깍으로 이제 뭐 디자인 같은 거 생성해 주는데, 자, 이런 걸로 돈 받는 사이트도 있고요. 기발한 아이디어도 실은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흔한 메모 앱을 이제 사이드 프로젝트로 만든 사람도 있는데, 자, 리눅스, 맥북, 윈도우에서 이렇게 크로스 플랫폼으로 동작하는 메모 앱이고요. 이걸로 월 300만원 정도의 수입을 올린다고 합니다. 이런 거 보면 사람과의 접촉 없이도 이렇게 용돈을 벌 수 있다는 게 개발자들의 가장 큰 장점 같고요. 아니면 그냥 수입은 포기하고 재밌는 걸 사이드 프로젝트로 만들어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웹 브라우저 안에서 비눗방울 시뮬레이터, 액체 괴물 시뮬레이터, 마리모 시뮬레이터 이런 거 이상한 거 계속 만드는 개발자도 있고요. 스마트폰에 온갖 센서들이 많은데, 자, 그 중에 자력계도 있는 거 아십니까? 그거 쓰면 금속 탐지기 앱도 쓸데없이 만들 수 있고요. 시청자가 빵명인 스트리머만 보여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. 어이없고 재밌는 아이디어고요. 코드 에디터 안에서 개발자끼리 소개팅을 할 수 있게 익스텐션 하나를 만든 사람도 있고요. 자, 이모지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싶으면 자, 이런 서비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모지로 이렇게 이메일을 만들면 높은 확률로 스팸 폴더에 들어가는데 요걸 우회해서 이렇게 막아주는 거고요. 자, 이런 거 돈도 안 되는데 왜 사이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냐고요? 원래 개발자들은 컴퓨터로 뭐 만드는 것 자체가 재밌으니까 이런 거 만들어 보는 거고요. 근데 뭐 만드는데 흥미도 딱히 없고요. 그냥 밥 벌어 먹으려고 개발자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, 자, 그런 분들도 사이드 프로젝트 이거저거 만들어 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게 다음 이직의 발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예를 들면 블록체인 붐이 일어났을 땐 경력자가 없었기 때문에 블록체인으로 막 이렇게 사이드 프로젝트를 만들어 봤던 사람들이 우대를 받았었고요. 그래서 그때 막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으면서 일했던 분들도 있습니다.
뭐 이거 말고도 NFT, DevOps, 뭐 영상 처리, 딥러닝 이런 거 다 마찬가지로 주말에 이거저거 끄적이던 분들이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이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새로운 트렌디한 언어나 기술로 이렇게 새로운 거 만들어 보는 게 커리어에 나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좋은 아이디어가 없어요.
아이디어가 없으면 Product Hunt 같은 사이트 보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IT 서비스 출시된 걸 구경해 볼 수 있으니까 이런 데서 아이디어 얻으시면 되는 거예요. 아니면 해외 개발자 게시판 가봐도 신기한 거 재밌는 거 되게 많이 올라옵니다. 아니면 평소에 겪었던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전반적인 그냥 코딩 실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뭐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걸 추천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공부용으로는 좋을 것 같긴 한데 흥미나 동기부여가 없으면 오래 붙잡고 있기 힘들 것 같습니다.
저는 그지 새끼라 데이터베이스 빌릴 돈이 없어요.
데이터베이스 같은 거 빌릴 돈이 없으면 mongodb.com 가시면 무료 사용량을 조금 제공해 주고요. 아니면 PlanetScale 가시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무료로 일정 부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웹사이트 호스팅 비용이 너무 비싸요.
호스팅 비용이 아까우면 Vercel 이런 거 갖다 쓰셔도 됩니다. 자, 근데 React나 이런 걸로 만든 것만 호스팅 해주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, 근데 무료 트래픽을 요 정도로 제공해주기 때문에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.
저는 서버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.
그러면 쉽게 Firebase 같은 거 빌려 쓰셔도 됩니다. 자, 물론 Firebase 쓰다가 털린 곳도 많기 때문에 자, 이런 거 쓸 땐 보안장치 같은 거 잘 마련하셔야 되고요.
저는 디자인 못하는 똥손이에요.
GPT에게 부탁하거나 아니면 component 라이브러리 갖다 쓰면 되는 거고요.
저는 코딩을 못하는데요.
그럼 요 영상은 대체 왜 보고 있는 거예요? 코딩 할 줄 모르면 요즘은 no-code tool 이런 걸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, 근데 깊게 들어가면 어차피 코드 비슷한 걸 짜게 될 거니까 그냥 코딩 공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다음 시간까지 사이드 프로젝트 하나 완성해 오시고요.